골프 많이 치는 분들, 그쪽 팔꿈치도 그래서 아픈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페인여러분, 페인랩입니다. 여러분들은 타박상이나 큰 충격을 받게 되어 x-ray를 찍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많은 경우에는 뼈에는 이상이 없는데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대부분은 뼈와 뼈를 이어주는 인대나 근육이 뼈로 부착하는 건이 손상된 경우가 많습니다. 인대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교통사고 때 목에 나오는 손상이나 손목이나 발목이 삐는 것이 거의 다 인대이고, 건 손상은 회전근개 손상 중에 극상건 손상이나 발의 아킬레스건 손상 등이 있겠죠. 딱 봐도 다치면 잘 안 낫게 생긴 부위죠. 원래 인대나 건의 조직들은 고밀도의 조직띠이면서 관절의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쪽 부위는 근육과는 다르게 해당 조직들의 혈관 분포가 아주 적습니다. 근육은 딱 봐도 붉은색이고 인대 부위는 해부를 해보면 대부분 흰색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강한 부하를 견뎌야 하는 인대나 건에 혈관의 분포가 많다면 충격을 받거나 힘을 쓸 때마다 혈관이 다 터지겠죠. 이처럼 혈관 분포가 적다 보니 한번 손상을 받으면 회복이 많이 느릴 수 있습니다. 손상을 받고 나서 빨리 낫는다는 건 혈관의 분포가 많거나 혈액 공급이 활발하다는 거고, 그래야 잘 회복하게 됩니다. 근육은 혈관이 많아 빨리 회복하죠. 왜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 혈액순환이 떨어지면서 회복력도 같이 떨어지게 되죠. 우리가 다쳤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는 휴식. 이 부위는 정말 정말 잘 낫지 않기 때문에 쓰면서 더 손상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손상된 인대나 건 조직에 혈액을 보내주는 방법이 답입니다. 제일 효율적인 건 침치료로 접근하는 건인대 자극술이 될 수 있습니다. 인대나 건 쪽에 상처를 내고 직접 그쪽으로 혈액을 보내주어 염증 회복 반응이 빠르게 유도되도록 하는 거죠. 만약 회복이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계속 운동을 하거나 쓰게 된다면 몸은 급한 대로 그쪽 조직에 섬유화시켜 흉터 조직으로 메꾸는 경향이 있습니다. 섬유화가 많이 되면 관절 자체의 가동성이 떨어지면서 주변 조직의 압력을 높이게 되므로 좀만 무리하면 금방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발목을 삐고 치료를 안하고 휴식만 해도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은 많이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조금만 무리하면 삐끗할 것 같거나 통증이 또 올라오고 하는 경우가 바로 섬유화되거나 만성화가 된 케이스입니다. 골프 많이 치는 분들, 그쪽 팔꿈치도 그래서 아픈 겁니다. 이런 경우는 섬유화된 유착을 깨주는 도침 치료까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휴식도 하고 치료를 하면 염증이 줄면서 통증도 줄게 되는데요. 이때 아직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제 통증도 덜하니까 다시 바로 운동해야지. 염증이 줄은 거지 손상된 인대나 건이 완전히 유합된 게 아니니까요. 우리 피부가 칼로 베었을 때 조금 아문 것 같다고 막 움직이면 다시 손상이 가서 아프잖아요. 피부가 칼로 베인 거나 인대나 건이 손상된 거나 똑같은 상태입니다. 건이 완전히 유합되는 데까지 대략 8주에서 10주가 걸리므로 통증이 없어도 충분히 쉬어주셔야 합니다. 좀 이해가 가셨나요? 지금까지 인대나 건이 다른 곳과 다르게 잘 낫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인대나 건 같은 부위들은 대부분 많이 쓰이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다치면 움직일 때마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변 분들이 다쳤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페인랩이었습니다.